안녕하세요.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SH 피규어아츠의 듀크몬입니다. 보시면 듀크몬이 애니메이션 버전이에요. 되게 동글동글하게 나왔죠. 그 전에 나왔던 SH 피규어아츠 듀크몬은 약간 refine이 돼 있어서 많이 삐죽삐죽하고 좀 각색이 많이 되었었는데, 이번 제품은 디지몬 애니메이션에서 나왔던 그대로 그 형태의 듀크몬입니다. 자, 가동 포인트로는 다리는 관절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. 이중관절로, 다리도 이중관절로 이렇게 무릎이 보이고요. 발목의 관절은 딱히 없어요. 돌아가는 정도? 이 정도밖에 관절이 없고, 팔은 관절이 하나네요. 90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어깨도 이렇게 움직이고, 머리 쪽에 좀 머리 깃이라고 해야 되나요? 이 부분의 관절도 가동 포인트가 여기 한 곳 있습니다. 이 듀크몬의 가장 큰 특징은 성창 그랑과 성순 이지스의 유무이죠. 이 방패와 창을 들고 있는 기사 느낌으로 잘 나온 제품입니다. 얼굴 모습을 보시면 디지몬 특유의 초롱이 눈이 있고요. 머리 가동은 큼직큼직합니다. 360도 회전할 수 있지만 조금 뻑뻑하기도 하고 머리 쪽 무장이 조금 걸리는 감이 있긴 하네요. 그리고 어깨 쪽 방패라고 해야 되나요? 어깨 쪽 방패도 볼관절로 있어서 가동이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이번 제품의 가장 큰 하이라이트, 바로 망토. 망토가 이번에는 천이에요. 리파인된 제품은 페트 재질로, 처음 페트 재질로 돼 있어서 그것도 괜찮았는데, 이번 제품은 하늘하늘거리게 천으로 되어 있어서 더 포징이 좀 더 자유롭게 나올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가려질 수도 있습니다. 달랑달랑. 그리고 방패, 이지스 다 파츠 분할입니다. 빨간 색깔, 회색깔, 노란 색깔, 약간 똥 색깔이긴 한데 파츠 분할로 되어 있습니다. 해체도 가능해요. 이렇게 딱 방패도 빼주고 손파츠가 있습니다.
이런 식으로 손 파츠를 껴주시면 됩니다. 듀크몬의 가장 큰 특징, 디지털 해저드라는 표시인데요. 이 표시가 설정상 디지몬 월드의 가장 큰 재앙, 재난급을 가져오는 그런 디지몬들에게 붙여진다는 마크의 설정입니다. 가슴에 하나 있고요. 보시면 머리가 스티커긴 하지만 스티커에도 하나 있습니다. 머리를 보신 김에 이쪽은 다 스티커입니다. 자, 나머지 또 듀크몬들을 가져와 봤습니다. 왼쪽에 보이는 이 듀크몬이 refine된 듀크몬이고요. 오른쪽 듀크몬은 동몽 EX에 유작이 된 작품 듀크몬 액상체 버전입니다. 크기 차이가 확실히 있어요. 확실히 애니메이션 듀크몬이 제일 키가 작네요. 비교해봤을 때 확실히 이쪽 듀크몬이 진짜 많이 refine이 된 느낌이 보이죠. 완전 건담같이 돼 있어요. 하체 분할도 더, 관절 분할도 좀 더 넣어져 있고 확실히 멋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저는 오리지널 듀크몬이 더 끌리네요. 자, 망토의 뒷모습입니다. 이쪽 망토가 페트 재질이라서 그런가 더 문양도 있고 해서 더 멋있긴 하네요. 멋있긴 하지만 이 오리지널의 첫 느낌의 느낌도 잘 살려져 있습니다. 오른쪽은 철사로 돼 있어서 고정해서 이렇게 포징하기가 더 쉬운 점이 있네요. 다음 비교로는 머리에 갈퀴라고 해야 되나요? 이 부분 비교입니다. 오른쪽 듀크몬 X 제품의 갈퀴는 되게 짧아요. 짧아서 확실히 얼굴 가동하기에는 편한 점이 있습니다. 이거 두 개로만 비교했을 때 이번 애니메이션 듀크몬은 관절이 하나밖에 없어서 길이는 길지만 좀 포징을 그렇게 위아래로밖에 할 수 없는 점이 좀 안타깝기는 합니다. 해당 refine된 제품은 확실히 관절을 다 넣어주어서 원하는 자세로 포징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네요. 다음은 무기 성창 그람의 비교입니다. 크기 차이가 어마어마하죠? 이 녀석은 좀 자립이 안 돼서 잡고 있겠습니다. 이게 제일 노멀의 모습, 그러니까 애니메이션의 모습이죠. refine된 제품의 모습이고요. 해당 제품은 액상체의 그람 모습입니다. 확실히 액상체 쪽이 더 가동이 좀 더 있고 라이트 기능도 있어서 좀 더 멋있는 느낌이 나오네요. 다음은 성손 이지스의 비교입니다. 제일 큰 <laughs> 액상체 모습이고요. 각각 파츠들의 크기 비교를 하자면 해당 제품이 엄청 큽니다. 그리고 refine, 그 다음에 제일 작은 이번 제품의 애니메이션 버전의 이지스. 특이점은 액상체 이지스는 확실히 이쪽 방패들과는 모양이 다르네요. 뭔가 더 약간 좀 클리어 제품이 있어서 영롱하기도 하고 두 제품에는 차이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제품의 무게도 차이가 있는데요. 이게 커서 제일 무게가 무거워 보이지만 제일 무거운 것은 이 녀석입니다. 이 녀석 무게가 제일 무거워요.
gimmick이 있어서 그런가요? 돌리는 gimmick이 있어서 그런가 얘보다 훨씬 무겁습니다. 얘가 제일 무겁고 그 다음 얘, 그 다음 얘는 확실히 parts가 분할이 있긴 하지만 작아서 많이 가볍습니다. 네, 이번 제품 듀크몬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. 애니메이션이랑 완전 똑같이 나온 것 같고 망토의 소재가 천으로 된 것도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가격도 꽤 저렴하고 저렴했던 것 같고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디지몬 제품이 계속 발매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로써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